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페인의 산들무지개입니다. 그동안 잘 지내셨죠? 저도 요즘에 유튜브 영상 편집하고 그리고 업로드하는 재미로 그러고 지내고 있는데요. 며칠 전 제 커뮤니티에 한 시청자분께서 제보를 남겨주셨어요. 글쎄 스페인 내 한국 영화 기생충 흥행 순위가 일 위를 달린다면서 말이죠. 그래서 제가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싶어서 스페인 삼 대 웹페이지, 영화 소-, 관련 소식 웹페이지에 들어가 봤답니다. 과연 한국 영화 기생충은 정말로 스페인 내에서 일 위를 달리고 있을까요? 여러분, 정말 반가운 소식이었죠? 저도 스페인, 스페인에서 십팔 년 동안 살아왔는데 이렇게 반가운 소식 정말 처음이었거든요. 스페인 내에서 한국 영화가 이렇게 대박을 터뜨리면서 대중적으로 인지도도 높아지고 인기도 많아지는 그런 시점에 다다랐다는 거, 저에게는 정말 큰 영광이랍니다. 그리고 제가 한국인이라는 게 너무 자랑스럽고 또 봉준호 감독님께서 이 한국을 빛내줘서 너무 기쁘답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이런 기쁜 소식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즐거운 소식으로 여러분과 함께 할게요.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또 봬요.